그래서 당신 같은 사람들을 참 좋아합니다.
나도 지금 경찰 중에 제일 좋아하는 경찰, 부패 경찰 넘버원 황태산.
<laughs> 아, 이거 참 부끄럽군요. 정확한 증거가 없으니까 풀어드리겠습니다. 아니, 이제는 장소를 바꿨습니다, 여러분. 운동하는 장소를.
아, 저희 그냥
예, 여기 날씨가 좋아가지고. 신입이가 들어왔어? 이 새끼들이 신입을 그냥 마구잡이로 받아버리네?
혁규 형, what's up, bro?
베소 베소 서프로!
<laughs>
애기들이 또 들어왔다는 소식이 있던데 베소.
자, 중국인 용병 한 명 왔고, 땅딸보 새끼도 한 명 왔습니다.
아하, 그 친구들 좀 얼굴 좀 봐야 쓰겠는데.
예, 저희 아지트로 먼저 애기들 좀 보내겠습니다. 아지트로.
알겠어, 내가 확인 좀 할게 그럼 애기들.
예.
됐네. 오케이, 됐다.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열심히들 하시는구만. 열심히들 해. 아니 근데 그냥 받아버렸어? 테스트 같은 거 없었어? 락핏이 좀 이 새끼 주차 안에 꼬라지 마라. 어떤 새끼인지 와꾸 좀 보자. 어떤 새끼들이야 이거!
형님 오셨습니까 형님? 2, 10
오셨습니까 형님?
이 새끼들 봐라. 야, 둘 다 바지 벗어봐.
2
오셨습니까 형님? 예?
바지 벗어봐 이 새끼들아.
걸어봤습니다 형님. 2
나온다가 아닙니다.
<laughs>
2.
이 새끼들 봐라.
야, 이 새끼들 실한데.
좀 하는 친구들이구나. 야, 자기소개해봐 한 명씩.
안녕하십니까. 중국에서 넘어온 중국인 노동자.
말 똑바로 하고 이 새끼야!
중국에서 넘어온
말 똑바로 해, 이 새끼야.
이 새끼 봐라. 육각이. 야, 육각이 먼저 해봐.
아,
이 새끼 파이팅 있구만.
예, 알겠습니다. 제 별명은 육각형이라서 육각입니다. 반갑습니다, 형님. 형님이 앞으로 장차 오른팔 2인자가 될 놈입니다, 형님.
그래 그래. 이 새끼 머리 색깔 봐라. 머리 색깔 좋다 너.
중국에서 온갖 산전수전 다 겪어온 중국인 노동자 더다그입니다 형님.
좋다까! 반갑구만 그래.
혹시라도 커피 같은 거 놓을 데 없으면 제 머리 위에 놓으시면 됩니다 형님.
<laughs> 이 친구들 아주 유능한 친구들을 뽑았네.
네.
뱃소?
그래서 일단은 우리가 지금 락핏이 두 개 있거든?
형 준비 한번.
두 개.
받아봐. 하나 넣어줄게, 이거.
그럼 오늘 넷이서 한번 작업을 하는 거야?
정말 죄송합니다, 형님들. 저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얘기해봐.
네.
2분 뒤에 잠깐 어디 외출을 나갔다 와야 됩니다. 총 쏘러 전쟁터에.
아, 그래?
왜냐면 이게 또 저희 조직을 위해 제가 API 한번
앞에서
네.
대가리 꽉 깨물어라.
네.
대가리 맞대고, 자, 플라이!
이 쪼발라네. 야, 이 쪼발라마.
야, 잠깐, 잠깐, 잠깐.
잠깐만.
안녕하세요.
이라고 이게
육각.
야, 육각이가 잘
형님의 오른팔입니다.
야,
예.
쳐.
육각이가 아예 다르구나.
야, 육각이가 아까 다 닦은다니까?
아, 저 바삐였어가지고.
<laughs> 야, 시청 가면 얼마 줘?
무조건 차 쌉니다, 형님.
시청 가면?
돈 봉투 2개 줘. 그거 당장 받아.
나 받고 올게. 좀만 있어봐.
받아.
어? 오늘 미인이 의상이 또 핫해? 그러면 이게 또 안 가볼 수가 없는데. 응? 돈 받고 미인이 얼굴 한번 보고 그리고 가야겠다. 기다려봐, 지원금 좀 받고. 민생지원금을 받으러 왔습니다.
저 지급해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열심히 살겠습니다.
설마 또 그 지역에 들어가야 되는 거야?
아, 근데 잠깐만, 이 정도면 다 빼신 것 같은데? 미인이를 한번 보고 가야 될 것 같아. 시간이 좀 괜찮거든? 미인이 전화를 한번 해볼까?
돼요?
아, 미인아 뭐해?
나 지금 어떤 분들이 데리고 가고 있어, 나를.
어? 뭐 미인이 납치된 거야 지금?
아, 일단은 나 볼일 보고 연락할게.
그래 그래. 본래 재밌게 놀고 연락 줘.
아.
여자랑 있는 거 아닌 것 같은데? 미인이가 이거 근데 미인이가 좀 남자가 많은 것 같긴 했어. 아리 누나? 아리 누나 연락 한번 해볼까?
여보세요?
아리 누나!
누구지?
누구지?
아, 혁규구나.
나 혁규. 아니 근데 내 번호를 저장 안 했어?
아니, 저장을 했는데 내가 이름을
이름을
잘생긴 사람이라고 저장을 해가 싶어가지고.
아, 그래? 그렇게 됐구나. 아, 이따 놀러 갈게. 안 되겠다 이거. 지금 내가 꼬라지가 지금 별로 안 좋은 것 같아. 이 꼬라지로 누군가를 꼬실 수가 없어. 돈부터 벌어야 돼, 돈부터.
오빠 여기 되잖아. 기억나지?
야, 우리 처음에 털었던 데네.
야야야.
네, 현행범입니다.
뭐가 현행범입니까? 뭐가 현행범입니까?
뭐가 현행범인가요? 아니 여기 뭘 뚫어 구경한 건데, 구경 갔던 건데.
네.
아리 누나 안녕. 누나 안녕.
뭐 하고 있었어?
아, 여기 집이 너무 이뻐가지고 구경하고 있었지 우리.
부동산 본 거지?
그럼.
부동산 본 거지?
집을 사야 돼요, 집을.
누나들 고생 많아요 항상.
고생하십니다.
파이팅!
아, 네.
야, 이 씹새끼야, 네가
망 제대로 쳐 안 보냐?
죄송합니다, 형님. 다음에 오면 제가
똑바로 하라고 개새끼야 좀.
알겠습니다, 형님.
이 새끼 파이팅 있구만 그래. 응?
아, 저는
고생하십니다.
안녕하세요.
AI야 AI.
AI 슈발라 꼬라보네 뒤질래. 하씨.
그래 그래. 좋다.
이거 차 훔칠까 형님?
잠깐만. 훔쳐봐 훔쳐봐. 그러니까 요즘 도둑놈들이 근데 철두철미해가지고 잠가놨을 거야. 다 보여.
아이씨, 이거 참.
잠깐만. 저기야, 따거야.
개념이 없어.
따거야, 따거야. 거기까지만 해봐.
네, 알겠습니다, 형님.
너무 신내지 말고.
갑자기 화나가지고.
아니 미안한데 혹시 나 빼고 하고 있을 수 있어?
왜?
나 밥 좀 먹게.
우리 셋이 할게, 셋이 할게, 셋이 할게.
밥 먹어, 밥 먹어. 셋이 하고 있을게.
네, 식사하세요, 누님.
밥 먹어.
야, 따봐.
따줄게. 야, 이 새끼는, 이 씨발, 형님 차를, 이씨.
죄송합니다, 형님.
아, 일로 와봐. 너, 야, 너 피 몇이야?
야, 깎여물어, 이 새끼야.
이 새끼는.
어근이 꽉 깨물었습니다, 형님.
깝치지 마, 이
네!
이 개새끼야.
새끼야!
야, 혁규야, 이번에 2층 쪽 해보자.
2층 쪽 가자. 앞으로 깝죽거리지 마, 앞에서.
가자.
알겠어?
네, 네, 죄송합니다, 형님.
떴어, 떴어. 일로 와. 다 와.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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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일로 와, 땄어. 어? 야, 좆된다. 야, 빈집털이 쿨 타임 제한이 있는데?
얼마나 했어요?
야, 37초 기다리래, 37초.
60초, 나 60초인데?
야, 그래? 아, 이게 쿨이 있네.
야, 따고 망고고 와.
제가 먼저 들어가겠습니다. 제가 먼저 들어가겠습니다.
아, 잠깐. 아니, 따고 일로 와, 따고 일로 와봐. 같이 가야지. 같이 한 번에 샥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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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샥샥. 어어어, 왜 그러십니까? 왜 그러십니까?
왜 그러세요?
왜 그러십니까?
왜 그러십니까?
왜 그러세요? 왜
야, 왜
왜 그러십니까?
그러세요?
일로 오세요.
아니, 왜 그러십니까?
아니, 저희 부동산 알아보고 있었습니다.
야, 뭔데, 뭔데, 뭔데?
아니, 저희 아무것도 안 했는데 왜 그러십니까?
아무것도 안 했습니다.
아, 잠시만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야, 오세요, 일로.
아니, 다짜고짜 테이저가 오늘 뭐, 도망도 안 가는데.
이거 억울합니다.
저희가 엿들은 게 있었어요. 뭐 따고 몇십 초 걸린다. 뭐 이런 얘기가 들려서 저희가 지금 바로 체포를 한 겁니다.
따고가 아니라 따고 부른 거예요.
따거, 제 이름이 따거.
얘 더 따고잖아, 다 따고.
제 이름 뭐예요,
제가 아니 밥
네.
따고.
먹는데 이 30초가 걸리는데 따거 형님.
알겠습니다.
아, 이거 존나 억울해.
아 이거 억울하면
뭐야.
알겠습니다.
따거입니다 형님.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따고가 아니라 따고 부른 제 친구 부른
알겠습니다.
大哥，我是大哥，兄弟们，我是大哥。
건데.
따고 아씨.
참어, 참어, 따고야.
네. 예.
너 이름 바꿔, 개새끼야. 아, 이거
아 죄송합니다 형님, 이거 이름 바꿔야겠습니다 형님.
예.
아니, 괜히 이상한 의심 받잖아.
존나 억울해, 그냥, 진짜.
죄송합니다.
아니, 운동하러 나왔다.
예.
이게 뭐하는 짓이야.
야, 그냥 우리 가자.
고생하셨습니다. 화이팅!
운동 확인했습니다.
어.
예.
어머니 꽉 깨물라고.
야, 지금 바로 가, 지금 바로 가. 바로 올 수가 없어. 야, 이제 마지막이야. 닉네임 잘 지었다, 따고.
예. 大哥。啊，
你叫什么名字？
我叫左大哥，
左大哥。
左大哥。
谢谢。
아, 이거 뭐 때문에 그러지, 지금?
어떤 걸로 좀 가면 될까요, 형님?
형님 혹시 재능이 없으신 거 아닙니까 형님?
<laughs>
잡아봐, 혁규야.
아 <laughs> 죄송합니다.
돈 한 12만 플리카 포인트!
근데 왜 안 떴어?
담배 한 대 피면서 형이 뱃수 한 잔 전화할게.
네.
뭐야? 야야야.
네 형님.
겉담해 이 새끼야. 속담하지 말고.
<laughs> 잠깐만. 잠깐만, 씨발.
이 새끼 미친 새끼야.
왜, 뭔데?
달리는 차에서 갑자기 뛰어내려서 지금 도로 한복판에 쳐 누워있어. 병신 새끼.
아, 그래? 지금 살려야 돼?
피토했어.
담배 한 대 피면서 좀 기다리고 있을게, 이현아.
어.
얼른 와.
응.
야, 이 씨. 야, 싸가지 없는 놈이 이 큰형님을 이 씨.
죄송합니다 형님.
조심하자. 담배 한 대 펴.
네, 네.
형도 담배 한 대 피고 올게. 같은 짓 하지 말고.
네. 형님 제가 기분 좋게 해드리겠습니다.
제발 슈퍼카 한 번만. 우리 조직의 슈퍼카 한 대 정도는 괜찮잖아.
아, 씨발, 따가워.
제발 진짜 슈퍼카 한 대 정도는
제발.
제발.
괜찮잖아. 아니 나 진짜 한 200개 깐 거 같은데 이거 뭐야?
아,
야, 운전해 이 새끼야. 싸가지 없는 놈이 내가 운전 처하고 있었네.
안전하게 모시겠습니다 형님.
그래. 여긴가? 해변이 여기였나?
약간 사재기꾼들이
절로 가봐.
확인했습니다. 저기 가서 저희가 아까 절도한 거 싹 팔면 됩니까 형님?
그치, 절도한 거 싹 팔아야 되니까 일단 이쪽으로 가서, 아, 여기 계단 타고 내려가 그냥.
네 형님
어?
라조다.
좋아 좋아. 마켓 방탈출.
그렇지.
아, 나 존나 아파. 나 죽는데?
좋네.
뭐야? 아니 시연 누나.
780원, 790원.
연락해가 11시
뭔데?
790원 받아봐.
50분까지 오락해라.
시연아.
누구세요?
나 궁디 판다.
아, 뭐야! 판다야, 나 지금 요 오빠들이랑 놀고 있었어.
일하고 있구만.
잠깐만, 쿤디 판다 뭐하는 친구인데 이 친구?
야, 잠깐만, 야, 잠깐만. 나 존나 거질 때 얘가 많이
뭐야?
아 뭐야?
도와줬어.
아, 도와준 친구야?
왜?
어.
你谁啊？你谁啊？
어, 됐어 그러면.
누구야 얘네?
얘네?
쟤네들 다 내
We're gang.
이 새끼 이거 건캔두다 이 새끼야.
친구들이야.
당신들 갱이야?
哎，你谁啊？
We're gang.
你
Guns can do anything!
오, 갱스터야 당신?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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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반갑습니다. 저 캘리포니아에서 온 래퍼 지망생 궁디 판다입니다.
아우, 궁디 판다님, 아우 반가워요.
아니, 근데 얘,
우리 그냥 판다님의 랩 살짝 들어볼 수 있을까요?
그럼 잠깐만요.
너네 말 안 되는데, 쟤네들.
Sup bro?
가슴으로 듣겠습니다. 가슴으로. Heart, my heart.
혹시 제가 여기서 랩을 잘하면 혹시 그 갱단 제가 들어갈 수 있나요?
근데 지금 바빠서 그렇지.
당연하지.
허허, 우리 갱단에
건방지네 이 친구.
왜?
근데 미국의 갱단들
<laughs>
난 여기가 존나 빨라지고 있거든, 여기가.
보면은 보통 약간 갱단 한 명씩 이제 래퍼들 있잖아요. 뭔 말인지 알죠?
여기 어떻게 파는지 모르겠네.
일단은 한번 들어보고 우리가 생각을 좀 해볼게.
그러면 저 영어로 랩을 할게요. 저 미국에서 왔으니까.
Let's go.
Okay, got it.
해봐.
Let's go, baby.
아,
야, 얘 존나 잘해, 궁디판다. 너네 깜짝
해봐봐.
Let's go.
놀라지 마.
Let's go. Go, go.
아, 해봐. Let's go.
들리시죠?
Oh shit, fucking shit, baby.
Yeah, trendsetter. Whoa, look at my own Nino, get better. No rhythm I wrote, I'm a bestseller. Yeah, rich in my cold city, that setter.
아,
City, that setter. 요 정도 보여드리겠습니다.
Wow, holy fucking shit!
존나 잘한다.
아, 좀 놀줄 아네 이 친구.
Jesus Christ!
와,
따거야, 따거야.
잠깐만, 일단 너무 잘 들었고요. 우리 판다 씨는 제가 연락처를 조금 드리고 우리 갱단 친구들하고 얘기를 좀 나눠보고 한번 연락을 드릴게요.
네네.
확인했어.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저도 그럼 연락처를 드릴게요.
네, 주먹 좀 쓰세요.
여기다.
에겐인 사람들은 못 들어와요.
우리 존나 그냥 시비 걸고 사람 개패고.
저는 에겐 아니에요. 그리고 자꾸 앞에서 앉았다 일어났다 하지 마세요. 패기 전에.
<laughs> 오, 쉣.
형님들 들어가십시오, 형님들.
아, 그래 판다 좋다.
전화할게.
야, 희연아 얼마 나왔어?
전당포. 아니 전당포 가서 팔아봐야 돼.
아, 팔아봐야 돼. 가자.
아니 근데 이거 재고가 없어.
가자.
감정.
아, 그래?
어.
야, 잠깐만.
이거 뭐야?
야, 이 새끼 차 뭐야 이거?
이게 뭐야?
어떤 새끼야 이거 차?
아, 잠시만요 형님.
어. 야, 이 새끼. 야,
아, 뭐야 이거?
차를 이땅으로 대면 어떡해 이 새끼야!
차를 왜?
야야야 잠깐만! 이 싸가지 없는 놈 우리 따거를 때려. 야, 이 새끼가 야 따거를 야 싸가지 없는 놈이 따거를 때려?
어디야?
째지 말고 맞아 이 새끼야. 이 새끼가 이거
이 새끼가.
아니 먼저 차를 건드려 놓고 이게 무슨 일이야?
주차를 개똥같이 해놓으니까 그런 거 아니야?
이 새끼야.
아니 이거 경찰 신고 좀 해줘요.
야 이거 사진 찍자.
Last word.
석천아 제 친구인데요. 카메라 켜, 카메라 켜.
우리 갱단을 먼저 건드렸잖아. 우리 갱단을.
신고하는 순간 전쟁이다 이거.
야 잠깐만 핸드폰 다 꺼내 사진 지워. 사진 지워 이 새끼들아.
혁규 오빠 괜찮아. 우린 사진 안 찍어 오빠.
어 우리 이람이 아 그래?
맞아. 우리 신고만 안 하면 우리도 신고 안 합니다.
이거 바로 전쟁이야 이러면.
확인.
그럼.
아 석천씨 미안합니다.
안 되는데 제가 대접하기 싫어가지고.
저희가 말보다는 좀 주먹이 먼저 나가는 스타일이라서.
잠깐만 총 내려놓고 얘기해.
우리 그냥 작은 트러블로 이렇게 마무리를 하자고.
자기 이름 뭐야?
나 혁규다 혁규.
혁규 알겠어.
나중에 또 보는 일 없도록 하자고.
기다리고 있어.
알았어 이름 기억하고 내가 조심할게.
오케이.
야 희연이 어디 갔냐고.
사람 깔려 있습니다.
뭐야? 여기 왜 사람 죽어있어요?
살려주세요.
넌 있어?
아니 언니 해변가에 그 감정 키트 다 팔렸어. 없어.
그래서 이거 그 처음에 한 명이 거기 앞에 대기 타서 그 감정 키트 다 사야 돼. 그게 한정이라서. 감정 키트가 다른 데서 안 팔더라고. 저기 위에 있는 돋보기에서도 가봤는데 안 팔고.
아 그래? 우리 그럼 도둑질 해도 못 팔아.
야.
우리 감정 키트가 없어 이제.
따거 이 개새끼야.
야 이 새끼야.
아이 개새끼야. 야, 너 질. 야, 질 존나 떨어져 질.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깐족거리지 마봐.
죄송합니다.
우리 그 회사 차릴 수 있어?
야, 우리 2만 달러 벌었냐?
지금 내 수중에 33,000원 있어.
야 미쳤네 그러면. 야 우리 목표를 그럼 회사 세우는 걸로.
그러면 우리가 전체적으로 가지고 있는 돈이 얼만데?
많아봐야 7만 원?
야 일단 그러면 우리 열심히 돈을 모아보자. 따거가 그럼 광질을 해서 광질 랭크를 좀 올려놔봐.
확인했습니다. 딱 꺼져서 딱 꺼져 가겠습니다, 형님.
아니 근데 거기 지금 돈 되는 거 아니야?
감정 키트가 없어서 우리 도둑질 못해.
감정 키트가 500원에 10개야. 시작한 지점 있잖아. 해변가에 한 명 누구 박아놔. 게임 끝나기 전에. 그래서 거기서 사재기를 해야 돼. 먼저 사서.
됐어. 지금 간다.
응.
락피 있잖아. 나 이거 10고수 됐거든?
아 진짜 근데 개고수 됐다.
그러니까 요령이 있나 본데 이거?
나 볼래. 어떻게 한 거야?
나 10고수야. 지금 개고수야 그냥.
다시 보기로 이따.
이따가 봐. 이따가 봐봐.
다시 보기 못 봐. 그냥 옆에서 봐야 돼 손가락질.
아 맞다. 아 그게 뭐야?
어.
아니 누나 hi. 오랜만에 왔네? GTA 같이 하자. 이만희.
아 이만이라는 사람이 있어?
갑자기 방에 찾아왔네?
사람 이름이야?
아 이름이야 이름.
이름 왜 저런데?
이름 괜찮은데?
몰라, 좀 성질 더러운 년 하나 있어.
근데 이름은 예쁘다. 얼굴도 나쁘지 않을 듯?
그리고 개 빠졌을 듯? 기대는 하지 마.
진짜? 인성 좋다고 소문난 사람 아니야 그 사람?
아니야 아니야, 존나 더러워 그냥.
귀여운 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내가?
잠깐만. 그럼 내가 맨 앞에 있을게.
알았어.
나 이거 인스타에 다 올린다.
응.
개 멋있어.
개 멋있어?
그치.
겁나 멋있어.
아 찍어봐 한번.
이거야.
인스타에 바로 올릴게.
이거야.
희연이 인스타 좀 봐볼까? 야 희연이 야 너 사진빨 잘 봤는데. 야 우리 두 번째 거 너무 이쁜데?
그치? 이거 우리 첫 도둑질이라니까 저거?
지린다.
그니까 야.
<laughs> 그러네. 야 가자. 일단.
아 가자 가자. 80초 됐어. 가자.
가야 가.
이 오픈런 할 사람이 그 해변가 그 앞에 종료를 해. 그럼 거기서 태어날 거 아니야. 그래서 그걸 다 사. 아니 돈 많은 사람.
야 그리고 우리 멤버 우리 회사 차리려면 10명이 필요하다며. 우리 멤버를 조금씩 더 섭외를 해야 되잖아.
일단 밑에 한 명, 두 명 있어. 우리 6명이야.
아 6명이지. 6명. 4명을 더 뽑아야 되는데 그러면 뽑을 때 그 감정을 들고 오라고 해.
20개씩 들고 오라.
야 근데 우리 이제 추보단 아 좆됐다. 아!
아, 예? 아니 혁규씨 수리비 내셔야겠는데? 이 뭐야 이거 자해 공갈단 아니야?
수리비가 아니라 수리비가 아니라 떨어졌어.
야 위에 쏜다!
뭐야?
방금 거 직전 거 보면 돼.
아 이거 진짜 무조건 죽어. 아니 일로 떨어지면 바로 죽어. 아
뭐야?
아니 주차를 이따구로 해놓으니까 사람이 죽지. 괜찮아?
뭐야?
아니야 위에 한 명 더 있으니까 씨발 누가 쐈어 이거?
아니 얘
뭐야? 야 밖에서 쏜다. 누가 총 쏘면 난리 난다고!
야야 나 밟지 마, 나 밟지 마, 나 밟지 마.
씨발 죽어 이거!
나 밟지 마, 나 밟지 마, 나 조심해줘.
네, 이거 지금 전지현, 김혁규 있죠? 제가
미나. 미나.
어.
오늘 착장이 좋은데 미나?
왜 이렇게 이뻐, 요새 간호사들?
어때요?
오빠 나 좀 바빠가지고.
야, 너네도 옷 입혀줄게.
아, 바빠 미나? 그래 그래. 얼른 일 봐.
오빠 나도 힐 신고 싶어.
연락할게.
야, 힐을 사나 사자. 이거 안 되겠다.
미인이 오늘.